열쇠 수리공인 이든은 차를 운전하던 중 방호복을 입은 한 무리의 사람들을 목격하죠. 그리고 도로 위에 죽어있는 사슴 한 마리를 발견합니다. 사슴의 몸 안에는 무언가가 있었죠. 이든은 사슴을 집으로 가져와 창고로 옮깁니다. 사슴에서 거미를 닮은 것을 꺼낸 이든은 고깃덩이까지 넣어주고 그것을 케이지 안에 집어넣고 자물쇠로 잠굽니다. 다음 날이 되자 더 커진 거미가 케이지를 뚫고 나오려고 했죠. 이든은 더 큰 케이지를 만들어 거미를 옮기려고 합니다. 거미를 놓고 문을 닫으려는 순간 이든은 거미에게 물린 상처를 붕대로 감았죠. 그리고 남동생 셰인을 찾아가 보여줄 것이 있다고 말하는데 셰인은 바쁘다며 오히려 자신의 딸인 로빈을 하루 동안 봐달라고 부탁합니다. 이든은 거미를 찍기 위해 카메라를 설치하고 케이지 앞에 병아리까지 놓아두었죠. 수상한 소리에 밖으로 나가보는데 옆집 사는 알렉스가 창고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든은 그에게 경고하고 돌려보냈죠. 이든이 어릴 적 셰인과 함께 찍은 사진을 보고 있는데 그 모습을 거미가 지켜보고 있었죠. 조카인 로빈을 봐주기 위해 그녀를 데려가던 이든은 차를 멈추고 집 한 채를 보여주는데 그곳은 셰인과 이든이 어릴 때 함께 자란 집이었죠. 그날 밤 잠이 든 이든은 이상한 소리에 잠을 깹니다. 그런데 창고에 수상한 그림자가 보였죠. 창고로 가보니 거미는 이미 탈출한 뒤였고 뒤를 돌아보니 이웃집 알렉스가 죽어 있었죠. 숲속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서 가보니 거미가 땅굴을 파고 들어가 버립니다.
이든은 알렉스의 시체를 창고 바닥에 숨겼죠. 다음날 셰인이 로빈을 찾으러 오는데 이웃집에는 알렉스를 찾는 경찰들이 와 있었습니다. 셰인은 보여줄 것이 뭐냐고 물었지만 이든은 그냥 얼버무리고 말았죠. 일을 나가려는 이든의 차를 경찰이 멈춰 세우고 알렉스에 대해 이것저것 물어보는데 이든은 바쁘다며 자리를 황급히 떠버립니다. 그날 저녁 이든은 셰인의 집에 식사를 하러 갔죠. 셰인은 이든에게 집에 씨씨티비를 달아달라고 부탁합니다. 이든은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수상한 차량에 쫓기게 되는데 그는 아침에 본 경찰이었죠. 경찰은 이든을 의심하며 추궁하는데 그때 남자의 뒤로 거대 거미가 나타납니다. 다음날 거미의 땅굴을 발견한 이든은 그 안으로 기어들어가죠. 땅굴을 나와보니 그곳은 어릴 적 자신이 살던 집 근처였죠. 집 안으로 들어간 이든은 거미집을 발견합니다. 그런데 그때 방호복을 입은 사람들이 이든이 있는 집으로 들어오죠. 그들은 집안 이곳저곳을 살펴봅니다. 그러자 천장에서 거대 거미가 나타났죠. 이든은 두려움에 떨고 있는데 갑자기 벨소리가 울립니다.
다행히 거미가 이든을 해치지 않고 그대로 떠나갔죠. 이든이 살아있는 사람에게 그것이 무엇인지 묻자 그는 손가락으로 이든을 가리킵니다. 이든은 그들의 가방에서 자신이 찍힌 사진들이 가득한 것을 발견했죠. 한편 이든은 셰인의 집에 씨씨티비를 달아주고 있는데 남동생 셰인이 오늘 밤 함께 갈 곳이 있다고 말을 합니다.
And I think you should come.
이든이 업무 담당자인 마이크에게 전화를 걸어 오늘 밤 당직을 바꿔달라고 요청하자 마이크는 이든을 해고해버렸죠. 그날 밤 이든과 셰인은 어디론가 가는데 그곳에는 경찰과 마을 주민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You just can't start pinning down random.
그들은 마을 사람들을 해친 범인을 잡기 위해 머리를 맞대고 있었죠.
I have a hunting rifle.
집으로 돌아온 이든은 마당에 누군가 쓰러져 있는 것을 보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업무 담당자인 마이크에게 전화를 걸자 이든은 마이크의 시체를 집 안으로 끌고 들어오는데 다친 손으로 혼자 처리하기 어렵자 동료인 브로디를 불러 도움을 요청합니다. 이든과 브로디는 시체를 처리하기 위해 차를 타고 숲으로 이동했죠. 그런데 브로디가 차에 무언가를 가지러 간 사이 경찰이 갑자기 나타나자 브로디는 도망치기 시작합니다. 무사히 집으로 돌아온 이든은 브로디와 연락이 되지 않았죠. 다음날 셰인 부부가 이든에게 할 말이 있다고 하는데 셰인은 부인인 린의 직장 문제로 이사를 가겠다고 말합니다.
So we got.
이든은 충격을 받은 듯 보였죠.
Hello?
한편 이든에게 연락을 한 브로디는 경찰에게 붙잡혀 갔었지만 이든에 대한 것은 한마디도 말하지 않았다고 이야기합니다. 한밤중 이든은 어릴 적 살던 집에 들어가는데 그곳에는 아직 거미굴이 남아있었죠. 이든이 셰인과 함께 가지고 놀던 보드게임을 발견하자 어둠 속에서 수상한 소리가 들렸죠. 다음날 이든은 셰인에게 음성 메시지를 남기는데 셰인과 함께 보낸 시절을 그리워하던 이든은 셰인이 변한 것이 부인인 린과 조카 때문이라며 원망합니다. 그러자 거미가 굴 속에서 모습을 드러냈죠.
잠이 들었던 이든은 전화 연락을 받는데
Hello?
경찰들이 셰인의 집에 와 있었고 셰인은 절망에 빠진 채 주저앉아 있었죠. 감시 카메라를 확인해보니 그네를 타던 로빈이 갑자기 사라집니다. 이든은 재빨리 남동생 셰인의 차에 문을 열어 자신이 남긴 미확인 음성 메시지를 삭제했죠. 거미굴 앞에서 머리를 쥐어뜯던 이든은 알 수 없는 표정을 짓습니다. 다시 모인 마을 주민들이 셰인을 위로하는데 경찰관이 브로디를 체포했던 일을 말하자 모두 브로디를 의심하기 시작했죠. 복수심에 불탄 셰인은 그를 찾아가겠다고 합니다. 셰인은 이든에게도 함께 가자고 말했죠. 집으로 돌아온 이든은 다친 손에 붕대를 풀더니 상처 속에 거미의 이빨 조각을 꺼냅니다. 이든은 마을 주민들과 함께 브로디의 집을 찾아갑니다. 현관문이 잠겨있자 마을 주민들은 뒷문으로 향하는데 이든은 적당한 핑계로 주민들과 동생을 따돌린 뒤 잠긴 문을 따고 혼자서 브로디의 집으로 들어갔죠. 브로디가 나타나자 갑자기 이든이 총을 쏩니다. 동생 셰인은 이든의 집에서 함께 지내게 되는데 창고 뒤편으로 멀쩡하게 살아있는 병아리가 지나갔죠. 이든은 셰인과 어릴 적 함께 찍은 사진을 보더니 절망에 빠져 잠만 자는 셰인을 둔 채 어디론가 나갑니다. 이든은 어릴 적 동생과 함께 살던 집에 들어오죠. 그리고 집안 곳곳에 휘발유를 뿌립니다.
I can't help but hate them for that. I know that I shouldn't.
이든이 모든 흔적을 불태우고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다는 말을 하며 영화는 끝이 납니다.
이 영화는 이천이십 년에 개봉한 미국 공포영화로 첼시 커밍스와 각본을 공동 집필한 클레이튼 위트머가 감독을 맡았습니다. 표면적으로는 거대 거미 공포 영화인 것처럼 보이지만 그 이면에는 남동생에게 집착하고 변화를 싫어하는 한 남자의 정신병적인 편집증이 있었죠. 영화 초반에는 거미를 닮은 괴생물체의 발견과 그것의 습성에 집중하게 되지만 주인공의 비상식적인 대응들 때문에 자연스럽게 관심의 초점은 주인공인 이든에게 향하게 됩니다. 인간의 정신병적인 집착과 편집증으로 인한 범죄를 괴수를 통해 표현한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리며 저는 더 재미있는 영화 리뷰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